네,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자라는 식물 중에 하나가 대나무입니다. 어, 이 대나무는 재미있는 특징들이 많이 있는데, 먼저는 사실 대나무를 식물학적으로 분류를 하면 이게 나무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먹는 쌀이나 밀, 옥수수와 같은 과에 속하는 벼과의 식물로 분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대나무는 생명력이 아주 강하고 아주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보고로는 이 차 대전의 히로시마 원폭의 피해 속에서도 이 대나무가 유일하게 생존했다라는 보고도 있고, 또 하루에 이 대나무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이나 자랄 수 있고, 다 자란 대나무는 최대 사십 미터에 서 있습니다. 그 속이 텅 비어 있어서 약해 보이면서, 약해 보이지만 그렇게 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이 대나무가 그렇게 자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대나무의 중간중간마다 있는 마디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나무에는 마디가 있습니다. 텅 빈 줄기의 중간에 딱딱한 마디가 하나씩 하나씩 존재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 마디 때문에 올곧지 못하고 울퉁불퉁해 보여서 이 대나무가 미관상으로는 어찌 보면 좋지, 좋게 보이지 않는 그런 마디가 이 대나무에는 존재하는데, 그렇게 이 마디가 그렇게는 한 대나무에 많게는 칠십 개 이상의 마디가 있다고도 합니다. 근데 그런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 않는 그 마디가 길게 자라는 대나무가 쉽게 부러지는 것을 방지해주고 또 강도를 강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에서도 이런 대나무의 마디와 같은 기법들을 사용해서 그런 역할들을 하는 철골들을 중간중간에 만들어 놓음으로 튼튼하게 짓는다고도 합니다. 이렇게 대나무를 튼튼하게 만드는 이 마디, 근데 이 마디가 생기는 이유가 있는데 그 마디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잠시 멈춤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폭풍처럼 하루에도 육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는 그 성장을 잠시 멈추고 기다리는 그 기다림 때문에 이 마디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냥 빠르게 쑥쑥 자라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대나무는 중간중간마다 잠시 성장을 멈추며 기다리는 그 시간을 가지게 되고 그런 시간으로 인하여 마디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런 잠시 멈춤으로 인해서 생기는 마디로 인하여 어쩌면 보기 좋지, 좋게 보이지 않는 울퉁불퉁한 그 마디로 인하여 대나무는 오히려 더욱 높이 그리고 더욱 튼튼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도 어쩌면 필요한 일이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쁘고 또 빠르게 흘러가야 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이런 잠시 멈춤으로 마디들을 만들어가는 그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더욱 높이 올라가게 만들어가기 위한 그런 마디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쁜 일상의 시간 중에서도 사람들은 휴식을 취하고 또 취미 활동을 하며 재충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 땅에서 이런 마디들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하며 이 마디들을 위해서 그 시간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특히 오늘 이사야 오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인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거센 풍파와 풍랑 속에서도 폭풍 속에서도 부러지지 않고 굳게 성장할 수 있게 우리의 마디를 만들어 주시는 그러한 분이 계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 이 세상에서의 바쁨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을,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채워지고 만들어지는 그 잠시 멈춤의 마디의 시간이 꼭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에서도 이것은 분명하였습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당시의 시대적 상황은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포로로 지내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시대적으로는 굉장히 암울하고 힘겨울 수밖에 없었으며 성장은커녕 앞날을 걱정해야만 하는 그런 괴로운 상황 속에 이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세상적으로 보기에는 억지로 멈춤의 시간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괴롭고 힘겨운 시간에 오히려 무엇으로 너희가 지금 채워나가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색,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우리가 성장을 위해 잠시 멈추는 마디의 시간을 가질 때에 우리가 그 시간에 채우고 바르게 세워 나아가야 하는 명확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을 먼저 찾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특징짓는 이 세상과 구분하는 결정적인 기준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당시 이스라엘은 수많은 다른 소리들의, 다른 소리들이 울려 퍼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바벨론에서 그릇된 신앙을 강요하는 우상의 종교를 따르라는 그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고, 그런 이방의 신들이 무너진 이스라엘 나라의 그 신보다 더욱 우월하고 강하며 능력이 있다는 소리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 귓가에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포기하도록 끊임없이 유혹하며 핍박하는 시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늘 들려오는 유혹의 소리들입니다. 우리가 잘 성장하다가 멈춤의 시간들, 괴로움과 아픔의 시간을 만날 때마다 우리에게는 이런 유혹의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고. 주일의 예배를 포기하고 일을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불법적인 일을 눈 딱 감고 한번 해보면 지금의 괴로운 순간들을 다 지나갈 수 있게 한다고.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들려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수많은 소리들이 우리에게 들려올 때에 우리는 딱 하나, 오로지 이 하나님의 말씀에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길이 이야기를 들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만 우리 인생에 참 평안의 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만 우리 인생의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으로만 우리 인생의 굳건한 마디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절의 후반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 바위를 보아라. 너희, 너희가 거기에서 떨어져 나왔다. 저 구덩이를 보아라. 너희가 거기에서 나왔다.
이스라엘은 먼저 바위에서 떨어져 나왔다고 표현합니다. 바위, 이 반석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항상 든든한 피난처가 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너희 백성들은 그 어디에서 비롯된 존재가 아니라 바로 그렇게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에게서 나온 그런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덩이는 애굽에서의 극심한 고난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런 고통과 고난 속에 있을 때에 이 반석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너희를 나오도록 끌어주시고 건져주시고 이끌어 주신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세상 그 무엇으로도 이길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는 든든한 반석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지키심으로 애굽에서와의 비참한 생활과 같이 극심한 고통 중에서도 신음하고 있는 그 백성들, 그 백성들을 결코 외면치 않으시며 그 구덩이에서 끌어 건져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건지시고 그 앞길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멈추어 있는 시간을 보낼 때에 오직 이 반석이시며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만을 듣고 따라야만 비로소 평안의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디가 만들어지는 시간을, 그 멈추어 있어서 답답한 시간을, 내 뜻대로 풀리지 않아서 괴로움 가운데 있는 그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채우고 말씀으로 채우고 예배 드림으로 채워 나아갈 때에 우리의 굳건한 든든한 마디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떤 풍파 속에서도 결코 부러지지 않으며 쓰러지지 않으며 든든하게 굳건하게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늘 우리 모두는 그 멈추어 있는 시간을, 마디의 시간을 만날 때 그 시간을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으로 채워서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가는 평안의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나무처럼 마디를 만드는 그 멈춤의 시간을 마주하였을 때에 가져야 하는 두 번째 마음은 하나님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런 아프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듣고자 하지만 여전히 막막하며 변하지 않는 현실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 포로가 되어 있고 낙심으로 인하여 일어설 힘조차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순간에도 반드시 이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지금 비록 성장이 멈추어 있고 삶의 변화가 없는 것 같고 여전히 애굽이라고 하는 절망의 구덩이에 빠져 있는 것 같겠지만, 그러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백성의 삶은 결코 그 구덩이에서 끝나지 않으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랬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복이 되게 하시며 그 자녀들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며 그를 부르셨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나이까지 이르렀을 때에, 그리고 미래를 더 이상 기약할 수 없는 혈혈단신으로 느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을 듣고 믿음으로 나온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사실 아브라함 당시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백세가 다 되도록 자녀가 없었기에 여전히 멈추어 있는 그런 인생이라서 이제는 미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이사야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시간이 지난 뒤에 이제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비록 바벨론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이삭을 낳게 하셨으며 더욱 창대하게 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작은 한 가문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지금 자신이 속한 거대한 나라를 이루었으며 수많은 자손들이 되어 민족을 이루는 그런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크신 그 계획은 이렇게 그들에게 놀랍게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멈춤의 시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시며 예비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멈추어 버린 그 황폐한 가운데서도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절망적인 상황, 사막을 아름답게 완벽한 아름답고 완벽한 에덴과 같도록, 그 메마른 광야를 하나님의 동산과 같게 놀랍도록 만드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성장이 멈추는 시간이, 그래서 울퉁불퉁해 보이며 볼품없어 보이는 그 시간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이뤄나가는 시간이 되었어. 이제는 절망이 아니라, 슬픔과 괴로움과 탄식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의 찬송과 기쁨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도록 만들어 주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실로 놀랍고도 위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덩이와 같은 애굽에서 건짐을 받았지만 그들은 곧 홍해를 만났습니다. 다시 멈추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에서 멈춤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한 작은 방법도 아니었습니다. 그 넓고 그 깊은 바다를 하나님께서는 말리십니다. 바다를 마르게 하셔서 그 바다 한가운데에 길을 여셨습니다. 그 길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로 밟아서 건너가도록 친히 크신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향해서도 이런 크시고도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들을 가지고 우리 삶을 세세하게 지금도 인도해 나아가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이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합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는 그 일이 너희 가운데 나타낼 것이라. 나타낼 것이라. 바다를 말리신 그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디를 만들어가는 그 잠시 멈춤의 시간, 어쩌면 괴로움의 그 시간 속에서도 반드시 찾아오셔서 반드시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마디를 만들어가는 시간을 잘 보내어야 합니다. 그 시간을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신뢰함과 기대함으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설 때에 우리 인생에 있는 그런 울퉁불퉁해 보이는, 보이며 우리의 앞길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마디는 오히려 우리가 그 어떤 것에서도 쓰러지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부러지지 않게 굳건하게 튼튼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멈춤 것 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며 그 말씀에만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애쓰며 노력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그 마디들, 그 마디들을 끊임없이 많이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마디를 만들어 나가는 시간 동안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디가 연약한 마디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굳건한 마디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계획들이 우리의 삶에 반드시 나타내지는 그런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 이 거룩한 시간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으로 채워지도록 붙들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늘 찾아오셔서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계획들을 신뢰하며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때로는 불필요해 보이는 고난과 아픔을 마주한다 할지라도 그 순간이 이제는 오히려 우리를 더욱 튼튼하게 세워나가며 쓰러지지 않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한 시간들이 시간으로 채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늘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으로 채우며 예배로 채우며 말씀으로 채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